우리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다 같이 찬송 254장 254장 찬송합니다. 찬양합니다. 내 주의 보혈은 정하고 정하다 내 죄를 정케 하신 주 날 오라 하신다. 내가 주께로 지금 가오니 십자가의 보혈로 날 씻어 주소서. 약하고 추해도 주께로 나가면 힘 주시고 내 추함을 곧 씻어 주시네. 내가 주께로 지금 가오니 십자가의 보혈로 날 씻어 주소서. 날 오라 하심은 온전한 믿음과 또 사랑함과 평안함 다 주려 함이라. 내가 주께로 지금 가오니 십자가의 보혈로 날 씻어 주소서. 큰 죄인 복받아 살 길을 얻었네. 한없이 넓고 큰 은혜 베풀어 주소서. 내가 주께로 지금 가오니 십자가의 보혈로 날 씻어 주소서. 그 피가 맘속에 큰 증거 됩니다. 내 기도 소리 들으사 다 허락하소서. 내가 주께로 지금 가오니 십자가의 보혈로 날 씻어 주소서. 아멘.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사무엘하 6장 말씀입니다. 구약 472쪽에 나와 있습니다. 사무엘하 6장입니다. 우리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다윗이 이스라엘에서 뽑은 무리 3만 명을 다시 모으고 다윗이 일어나 자기와 함께 있는 모든 사람과 더불어 바알레 유다로 가서 거기서 하나님의 궤를 메어 오려 하니 그 궤는 그룹들 사이에 좌정하신 만군의 여호와 이름으로 불리는 것이라. 그들이 하나님의 궤를 새 수레에 싣고 산에 있는 아비나답의 집에서 나오는데 아비나답의 아들 웃사와 아효가 그 새 수레를 모니라. 그들이 산에 있는 아비나답의 집에서 하나님의 궤를 싣고 나올 때에 아효는 궤 앞에서 가고 다윗과 이스라엘 온 족속은 잣나무로 만든 여러 가지 악기와 수금과 비파와 소고와 양금과 제금으로 여호와 앞에서 연주하더라.
여호와 하나님이 웃사가 잘못함으로 말미암아 진노하사 그를 그곳에서 치시니 그가 거기 하나님의 궤 곁에서 죽으니라. 다윗이 분하여 그곳을 베레스 웃사라 부르니 그 이름이 오늘까지 이르니라. 다윗이 그날에 여호와를 두려워하여 이르되 여호와의 궤가 어찌 내게로 오리요 하고 다윗이 여호와의 궤를 옮겨 다윗성 자기에게로 메어 가기를 즐겨하지 아니하고 가드 사람 오벧에돔의 집으로 메어 간지라. 여호와의 궤가 가드 사람 오벧에돔의 집에 석 달을 있었는데 여호와께서 오벧에돔과 그의 온 집에 복을 주시니라. 어떤 사람이 다윗 왕에게 아뢰어 이르되 여호와께서 하나님의 궤로 말미암아 오벧에돔의 집과 그의 모든 소유에 복을 주셨다 한지라. 다윗이 가서 하나님의 궤를 기쁨으로 메고 오벧에돔의 집에서 다윗성으로 올라갈새 여호와의 궤를 맨 사람들이 6걸음을 가매 다윗이 소와 살찐 송아지로 제사를 드리고 다윗이 여호와 앞에서 힘을 다하여 춤을 추는데 그때에 다윗이 베 에봇을 입었더라. 다윗과 온 이스라엘 족속이 즐거이 환호하며 나팔을 불고 여호와의 궤를 메어 오니라. 여호와의 궤가 다윗성으로 들어올 때에 사울의 딸 미갈이 창으로 내다보다가 다윗 왕이 여호와 앞에서 뛰놀며 춤추는 것을 보고 심중에 그를 업신여기니라. 여호와의 궤를 메고 들어가서 다윗이 그것을 위하여 친 장막 가운데 그 준비한 자리에 그것을 두매 다윗이 번제와 화목제를 여호와 앞에 드리니라. 다윗이 번제와 화목제 드리기를 마치고 만군의 여호와 이름으로 백성에게 축복하고 모든 백성 곧 이스라엘 무리에게 남녀를 막론하고 떡 한 개와 고기 한 조각과 건포도 떡 한 덩이씩 나누어 주매 모든 백성이 각기 집으로 돌아가니라. 다윗이 자기의 가족에게 축복하러 돌아오매 사울의 딸 미갈이 나와서 다윗을 맞으며 이르되 이스라엘 왕이 오늘 어떻게 영화로우신지 방탕한 자가 염치 없이 자기의 몸을 드러내는 것처럼 오늘 그의 신복의 계집종의 눈앞에서 몸을 드러내셨도다 하니 다윗이 미갈에게 이르되 이는 여호와 앞에서 한 것이니라. 그가 내 아버지와 그의 온 집을 버리시고 나를 택하사 나를 여호와의 백성 이스라엘의 주권자로 삼으셨으니 내가 여호와 앞에서 뛰놀리라. 내가 이보다 더 낮아져서 스스로 천하게 보일지라도 내가 말한 바 계집종에게는 내가 높임을 받으리라 한지라. 같이 읽습니다. 그러므로 사울의 딸 미갈이 죽는 날까지 그에게 자식이 없으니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 주일 새벽에도 하나님의 크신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충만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네, 오늘은 이제 사무엘하 6장 말씀입니다. 이제 여호와의 법궤를 예루살렘에 안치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제 이스라엘 왕이 되었던 통일 이스라엘 왕의 왕국에 이렇게 왕이 되었던 다윗이 그동안 오랫동안 방치되었던 여호와 하나님의 법궤를 이제 예루살렘 성으로 이렇게 옮겨온 사건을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이 다윗은 이제 언약 공동체인 이제 이스라엘의 구심점이 되었던 이 법궤를 이제 새롭게 정한 수도 예루살렘으로 옮기고자 하였습니다. 이것은 이스라엘 생존과 이스라엘 번영이 결국 하나님의 손에 달려 있다라는 것을 인식한 이 다윗의 신앙적인 행동이었다라고 볼 수가 있는 것이죠. 그러나 제사장들이 손으로 들어서 옮기게 되어 있는 이 법궤를 수레로 이렇게 운반하려다가 그것을 넘어지려고 하는 그 법궤를 잡은 그 웃사가 죽는 사건이 발생하고, 또 다윗은 이 하나님의 진노를 두려워해서 이 가드 사람 오벳에돔 집에 그 법궤를 두었다라는 말씀을 11절까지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12절에서 19절까지는 이제 그 이후에 하나님이 이 법궤로 인해서 오벳에돔 집을 이렇게 축복하셨다라는 것을 들은 다윗은 아, 왜 그랬는가, 왜 그런 어처구니 없는 사건이 일어났는가 살펴보다가 이 율법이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명령대로 이제는 이 법궤를 운반해야 된다라는 것을 알게 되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제사장으로 하여금 이 법궤를 어깨에 메고 예루살렘으로 이 법궤를 모셔왔다라는 것입니다. 그로 인해서 이제 기쁨에 찬 다윗이 화목제와 번제를 드리고 또 모은 백성들과 함께 잔치를 배설했다라는 말씀이 12절에서 19절까지 기록되어 있고요. 마지막 20절에서 23절까지는 자신이 우리가 잘 알고 있듯이 자신의 옷이 벗겨지는지도 모르고 이 법궤를 맞이한 기쁨으로 인해 춤을 추었던 다윗이었지만, 그 다윗을 비난했던 미갈은 하나님에 의해 자식을 못 낳는 징계를 당하게 되었다라고 말하면서 오늘 말씀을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앞서 이 사울 시대부터 이 백성들에게 잊혀졌던 이제 하나님의 법궤에 관한 이야기가 갑자기 등장을 합니다. 하나님께서 통치하시는 이스라엘 백성들, 또 강력한 이 신정 국가 체제를 이제 구축하기 위해서 또한 열심히 있던 다윗이 그러한 계획의 일환으로 이 오랫동안 떨어져 있었던 여호와의 법궤, 하나님의 법궤를 이렇게 예루살렘으로 옮기고자 했다라는 것이죠. 이런 전체 내용을 통해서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 몇 가지로 좀 살펴보겠습니다. 그 첫 번째는 이제 법궤를 옮기다라는 말씀인데요. 이제 다윗은 이제 블레셋을 정복을 하고 정치적으로 어느 정도 안정을 되찾게 되자 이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이었던 이 법궤를 이제 새로운 수도 예루살렘으로 옮기고자 했다라는 것이죠. 당시 법궤는 이 바알레 유다, 즉 기럇 여아림의 산 가운데에 이 아비나답의 집에 이렇게 유치가 되어 있었습니다.
이게 사무엘상 7장에 나오는 부분이거든요. 특별히 이제 기럇 여아림은 예루살렘에서 욥바로 가는 길목에서 약 서쪽 15km에 이렇게 위치한 지역이었습니다. 그러니까 거리가 걸어서 15km니까 그리 가까운 거리는 아니죠. 그래서 법궤가 이 아비나답의 집에 있는 지가 이제 70년이 지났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1년도 아니고, 왜냐하면 다윗이 사울을 피해서 도망갔던 시간이 10년이니까요. 그 많은 시간을 포함해서 법궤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잊혀질 만할 쯤에 이제 다윗이 예루살렘으로 그것을 안치를 하고자 했다라는 것이죠. 그러면서 그가 어떻게 했는가 봤더니 이제 아비나답의 집에 있는 법궤를 옮겨오기 전에 다윗이 이제 이스라엘 모든 지파 중에서 3만 명을 이렇게 선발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왜 이렇게 많은 사람들을 선발을 했을까라고 봤더니 혹여나 이 하나님의 법궤를 운반하는 도중에 있을지 모를 이 전쟁을 대비하기 위해서 많은 사람들을 모았다라고 생각할 수가 있다라는 것이죠. 이렇게 다윗은 이 법궤 운반에 필요한 사람들을 데리고 이제 기럇 여아림으로 갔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제 아비나답의 집에 있는 법궤를 새 수레에 싣고 예루살렘으로 이렇게 가려고 했다라는 것이고, 실제로 그렇게 이제 출발을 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다윗 왕은 얼마나 기뻤겠습니까? 이 법궤를 옮겨오는 일에 많은 악대와 또 찬양대를 동원해서 하나님을 찬양하도록 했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법궤 앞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온 힘을 다해 뛰놀며 이렇게 찬양을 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두 번째로는 이 법궤로 인해서 축복도 있지만 재앙도 있다라는 것을 알게 되었다라는 것이죠. 이 아비나답의 집에 있는 법궤를 이제 운반하는데 소가 끄는 수레를, 새 수레를 이용했다라고 성경은 말씀합니다. 그리고 아비나답의 두 아들 웃사와 아히요가 이 일을 담당했다라는 것이죠. 아히요는 앞에서 가고 이 웃사는 뒤에서 그를 따라갔던 이런 역할을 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법궤를 운반하는 방법도 다윗이 그렇게 명령을 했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이것은 우리가 잘 알고 있듯이 다윗의 생각이었지 하나님의 생각과는, 하나님의 말씀과는 정반대의 모습을 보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민수기 3장 27절에서 32절까지 여러분이 보면, 우리가 민수기를 새벽에 봤잖아요. 이 하나님의 법궤를 옮기는 일에 있어서 이 성소의 모든 기구를 운반하고 보관하는 그 책임을 맡은 지파는 어떤 지파였을까요? 레위 지파. 또 레위 지파 중에서도 무슨 자손? 어디 자손? 고핫 자손. 아무나 그 일을 하는 게 아니었어요. 그러니까 레위 지파 중에서도 이 고핫 자손만이 그 일을 감당했고, 이 법궤, 그 성소 안에 있는 기구를 운반할 때는 어때요? 그 기구의 그 종류에 따라서 수레를 사용하기도 하고 어깨에 매기도 했는데, 법궤는 어깨에 매서, 제사장의 어깨에 매서 그것을 이동을 해야 됐다라는 것이죠.
다윗은 이러한 규례를 어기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비극이 일어나게 됐죠. 이 웃사와 아히오는 분명히 왕의 명령에 따라 수레를 옮겼는데 나곤의 타작마당에 이르렀을 때 소들이 갑자기 뛰는 바람에 이 수레가 이렇게 넘어질 뻔했고 법궤도 넘어질 뻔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 법궤가 땅에 떨어질 것을 염려한 웃사가 법궤를 손으로 잡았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어떻게 해요? 그 손에 댄 즉시 웃사는 죽어버렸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는 이 부분에 있어서 많은 분들이 <laughs> 제가 아시는 권사님들도 저는 도저히 성경의 이 부분이 이해가 되지 않아요. <laughs> 신방하면서 이거를 질문을 하시더라고요. 목사님, 이게 하나님 일을 하다가, 그죠? 하나님 일이잖아요. 하나님 일을 하다가 어처구니 없이 이거 죽음을 당했는데 저는 다른 건 다 이해되겠는데 요 본문이 이해가 안 된다라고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권사님, 이거는요, 웃사가 잘못한 것도 있지만 그건 몰랐잖아요. 그죠? 왕의 명령에 그냥 수행했을 뿐인데 결국은 그 법궤에 손을 댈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었고, 그게 여호와의 상징으로서 어때요? 우리는 다 뭐예요? 죄인이에요, 죄인. 그러니까 죄인이 이렇게 정결의식 없이 또 하나님의 명령 없이 그 법궤에 손을 대면 어떻게 돼요? 죄의 값을 치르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웃사가 잘못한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그를 뭐로 여겼어요? 말씀을 어겼다, 말씀대로 하지 않았다는 것을 뭐래요? 죄로 여겼다. 그래서 몰랐잖아요. 우리가 성경에서 그래서 몰랐다, 이것을 우리가 늘 평상시 하는 게 뭐냐면 무지도 죄가 될 수 있다는 거예요. 무지, 알지 못함이 나도 모르게 죄가 될 수 있다라는 사실이에요. 그러면서 이 웃사의 죽음으로 인해서 이 법궤 이동은 중단이 되었습니다. 왜요? 다들 놀랬죠. 아니, 지금 우리가 착하고 선하고 좋은 일을 하려고 이 법궤를 움직이는데 죽어버리다니 누가 하려고 하겠습니까? 잘못하면 누구도요. 그 일을 한 사람도 죽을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아무도 그 일을 감당하지 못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나중에 내가 뭔 큰 잘못을 저질렀구나 생각하고 이 하나님을 향한 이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법궤를 잠시 이 가드 사람 오벳 에돔 집으로 옮겨놨다라고 말해요. 근데 특이하죠. 오벳에돔 집에 법궤가 있는 동안에 뭐가 있었다 그래요? 하나님께서 그 가정에 복을 주셨다라고 말해요. 네. 그러니까 오벳에돔 집은 어때요? 자신의 생각과 의지와 계획대로 그 법궤가 오리라고 생각했을까요? 못했을까요?
못했죠. 그런데 그 법궤를 안치했을 때에 하나님께서 그 집안을 복 주셨다라고 성경을 말씀해요. 하나님이 그 가정을 형통케 하시고 또 누가 봐도 오베데돔 집이 이렇게 법궤가 옮겨지기 전과 후가 확연하게 다를 정도로 복을 받았다라는 것이 느껴지고 알 정도가 되었다라는 것이죠. 그러면서 다윗이 시간이 지나면서 왜 그랬는가 유심히 살펴보지 않았겠습니까? 뭘 찾았어요? 여호와의 율법, 그죠? 하나님의 말씀을 곰곰이 이제 찾아보니까 자기가 큰 실수를 하게 된 것을 알게 됐죠. 그러면서 나중에 이제 법궤를 이렇게 안치하는 부분이 나오는데, 이제 지난번에 잘못을 깨닫고 이제 하나님의 규례에 따라 민수기에 있던 그 말씀에 따라서 이 법궤를 운반을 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레위인들로 하여금 어깨에 그것을 메고 고핫 자손이 이 6걸음을 걸은 후에 하나님께 제사를 드렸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 여러분 법궤 안에 뭐가 들어있을까요? 십계명 두 돌판이 있고요. 또 아론의 싹난 지팡이가 있고 또 만나가 담았던 항아리, 예, 세 가지가 들어있거든요. 결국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꼭 필요한 말씀과 기적과 이적의 행함, 하나님의 상징을 이 담았던 이 법궤를 운반하기 시작할 때에 하나님께 제사를 드렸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럼 뭐냐면 우리의 제사 뭐예요? 첫에는 뭐가 있어요? 자신의 죄를 속죄하는 의미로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리는, 그죠? 이전에 하나님 내가 이런 이런 것을 몰라서 이런 죄를 지었습니다. 하나님 용서해 주세요라는 의미도 있고, 두 번째는요, 또 오베데돔 집을 받았던 것처럼 은혜, 축복을 받았던 것처럼 우리도 우리 교회, 우리 이렇게 나라도 우리 가정도 우리 삶도 하나님 이 오베데돔에게 부으신 축복을 더하여 주옵소서라는 두 가지 의미가 들어있다라는 것이죠. 우리가 오늘날의 이 제사는 뭐예요? 구약의 제사 오늘날은 예배죠, 예배. 아멘. 네, 예배를 통해서 우리가 뭐하러 나옵니까? 하나님을 예배하는데 예배할 때 가장 먼저 될 게 뭐가 있을까요? 회개가 있어요. 회개. 여러분 날마다 회개하시죠? 예, 하나님 앞에 나올 때에 일주일간 또 하루 동안 살았던 나의 죄와 허물, 내가 알게 지은 죄, 모르고 지은 죄, 마음과 생각과 행동으로 지었던 모든 죄를 회개하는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고, 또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공로로 말미암아 우리가 뭘 받아요? 은혜와 축복을 받는 거죠. 언제? 예배 때. 아멘이신가요? 그러니까 여러분의 신앙과 여러분의 삶의 중심에 항상 뭐가 있어야 될까요?
예배가 있어야 돼요. 예배가. 오늘 거룩한 주일이죠. 예, 그런 하나님의 이런 은혜와 축복이 우리 모두에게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이 다윗이 자신의 잘못을 속죄하는 의미와 또 여호와 하나님 앞에 복을 이런 바라는 것을 의미하면서 제사를 드렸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운반을 다 마쳤습니다. 네, 아무도 이렇게 다치지 않고 무탈하게 이제 여호와께 제사를 드리면서 운반을 계속하는 동안 노래와 찬양과 연주로 하나님을 경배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제 이 법궤를 운반하는 동안에 베옷을 입고 있던 다윗이 어떻게 했을까요? 힘을 다해 춤을 추었다. 그리고 힘을 다해 춤추면서 기뻐했다라고 말씀하죠. 우리 어저께 찬양 예배를 통해서도 이 찬양을 들었잖아요. 다윗처럼 춤을 추면서 기쁘게 찬양할 때에 자신의 수치가 드러났습니다. 근데 그것을 누가 봤습니까? 네, 미갈이 봤는데 <laughs> 그죠? 아이고, 왕이 채통도 없이 저게 뭐예요, 그죠? 그렇게 다윗을 이렇게 하는 것을 보면서 다윗이 뭐라고 고백합니까? 나는 누구 앞에서 했다? 하나님 앞에서 했다. 우리가 예배 드릴 때나 뭐 찬양할 때나 경배할 때 물론 의식이 됩니다. 예, 그죠? 그래서 손 들고 찬양하고 박수치며 찬양하고 기뻐 뛰며 찬양하는 게, 그죠? 하나님 보고 하시면 돼요. 사람들 눈치 볼 필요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없다. 그죠? 그러니까 우리가 안 보일 수 없고 눈치를 안 볼 수도 없고 옆 사람의 의식이 안 될 수도 없지만 먼저 예배와 또 찬양과 경배는 누구를 보면서? 네, 하나님을 보면서. 네, 사람이 보이더라도 늘 하나님을 의식하고 하나님 앞에 나의 전부를 드리는 그러한 신령한 마음과 정성으로 예배하고 또 찬양하고 경배하며 나가시기를 소망합니다. 네, 그렇게 책망했던 미갈은 결국 평생토록 하나님의 징계를 받아서 자녀를 낳지 못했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우리 신앙 안에 법궤 있으십니까? 네, 말씀과 기도와 예배와 찬양과 경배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삶의 중심이 늘 하나님을 중심으로 살아가고 예배 중심으로 살아가고 또 교회를 중심으로 살아갈 때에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뭘 주시기를 원하실까요? 내 얼굴을 향하여 드사 복 주시기를 원하며, 이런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있기를 소망합니다. 특별히 오늘 거룩한 주일인데 예배와 사역을 통해서 이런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이 우리 교회와 우리 가정들 가운데 충만하게 나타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인 법궤를 생각하는 이 다윗의 행위를 통해서 우리 하나님을 믿는 백성들이 어떻게 삶을 살아가야 되는지를 깨닫게 되었습니다.
우리 삶의 중심과 신앙의 중심에서 늘 여호와 하나님을 묵상하고 또 생각하고 나의 모든 삶의 중심이 하나님을 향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늘 기쁨과 감사와 회개와 찬양과 경배로 하나님을 예배하며 섬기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은혜 위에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